안녕하세요. 노년의 품격입니다. 오늘은 포근한 노년을 위한 명언을 들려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큰 사랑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나이 듦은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 진정한 지혜는 마음의 상태에서 비롯된다. 오늘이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임을 기억하라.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불확실하다. 미소는 주름을 새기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깊이를 새긴다. 건강은 잃으면 되찾기 어려운 보물이다. 작은 순간에도 감사함을 느끼며 몸과 마음을 돌봐라. 사랑은 나이를 가리지 않는다. 타인과 나누는 작은 친절이 세상을 밝힐 것이다. 과거를 추억하며 배우되 현재를 살아가며 꿈꾸라. 지혜는 과거의 경험과 현재의 열린 마음으로부터 온다. 목적 없이 사는 삶은 존재하지 않는다. 당신의 존재 가치는 여전히 크고 중요한 의미를 가지며 살아가야 한다. 말보다 행동이 더 큰 가르침을 준다. 삶의 본보기가 되어 후세들에게 영감을 주라. 내면의 평화는 외부의 환경과 무관하다. 진정한 행복은 마음의 안에서부터 비롯된다. 늙어감은 멈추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노년은 당신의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기회이다. 인생의 가치는 달성한 목표의 수가 아니라 겪은 경험의 질로 평가된다. 우리가 진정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은 물질이 아니라 사랑과 기억이다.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꾸준한 배움은 삶의 풍요로운 지혜를 더해준다. 인생의 여정에서 맞닥뜨리는 모든 역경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 것이다. 공유하는 기쁨은 두 배가 되고 나누는 슬픔은 반이 된다. 타인에 대한 이해와 용서는 대인관계의 열쇠이다. 모든 이들에게 너그러움을 베풀어라. 기억은 마음의 창문이다. 지난 기억을 소중히 지키고 그것을 통해 빛나는 내일을 그려라. 지금 이 순간을 진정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값진 시간이다. 세월이 흐를수록 당신의 가치와 존재는 더욱 빛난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소중히 간직하라. 작은 일상 속에서 큰 행복을 찾아라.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은 평범한 순간들 속에 깃들어 있다. 끊임없는 도전과 배움의 자세로 청춘의 열정을 유지하라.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당신의 영혼은 항상 젊을 수 있다. 타인과의 소통과 교감을 소중히 여겨라. 인간관계는 늙어갈수록 더욱 중요해진다. 당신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당신의 삶을 빚은 소중한 자산이다. 과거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미래를 응시하라. 나눔과 배려는 마음의 불을 더해준다. 작지만 진심 어린 행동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자기 자신에게 관대하라. 실수와 실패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자양분이다. 시간의 흐름에 맡기라.
모든 것은 적절한 때와 장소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지나간 일에 대한 후회는 내려놓고 다가올 미래를 향해 전진하라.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라. 변화는 성장의 시작이다. 내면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곧 삶의 균형을 잡는 비결이다. 인생의 모든 순간을 감사하며 살아가라. 매 순간이 선물이다. 참된 성공은 행복의 발견에서 비롯된다. 내면의 만족을 자양분 삼아라. 당신의 지혜와 경험을 나눌 때 그것은 더 큰 가치를 지닌다. 삶의 순례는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한다. 새로운 여정을 만끽하라. 행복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 매 순간을 담담히 받아들이며 살아가라. 지금 이 순간이 당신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임을 잊지 말라. 인생이 길게 느껴지더라도 그 끝은 빠르게 다가온다. 그래서 오늘을 온전히 살아야 한다. 작은 감사의 표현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 일상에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라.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믿어라. 당신은 그 어떤 도전에도 충분히 맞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받아들여라. 새로운 기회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인내와 참을성은 당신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어려움을 통해 배움을 얻어라. 모든 사람은 독특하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남들과 비교하지 말라. 마음의 평화를 찾는 자만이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다. 내면의 고요함을 소중히 여겨라. 생의 끝은 새로운 시작의 문턱일 뿐이다. 마지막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라. 삶의 가장 큰 재산은 사랑이다. 더 많이 사랑하며 살아가라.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라. 당신의 삶은 그 자체로 소중하다. 항상 배우고 성장하는 자세를 유지하라. 당신의 지혜는 시간이 흐름에 따라 더 깊어질 것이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고 마음의 문을 열어라. 새로운 배움은 언제나 당신을 성장시킬 것이다. 후회를 멀리하고 모든 선택을 가르침으로 삼아라. 인생은 도전과 배움의 연속이다. 삶의 핵심은 사람이 아니라 경험이다. 경험을 통해 자신을 완성시켜라. 이상 노년의 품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